HI-TECH200A 세팅 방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점 복귀 버튼을 눌러 볼게요. 원점 복귀 버튼은 여기에 있습니다. 원점 복귀 버튼을 누른 다음 플러스 X 버튼을 누르면 보기와 같이 X 방향으로 원점을 복귀합니다. 원점 복귀가 다 되면 다시 Z 방향으로 원점 복귀를 하는데 여기 포지션 버튼이 있습니다. 포지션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기계좌표가 이렇게 좌표가 X가 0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Z 방향 플러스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Z 방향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Z 방향으로 원점을 복귀하게 됩니다. 원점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기계좌표가 0,0으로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공작물을 척에 고정해 보도록 할게요. 아래와 같이 페달이 있어요. 이 페달 누르면 보기와 같이 조가 잠궈주고 또 이렇게 열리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공작물을 고정하고 난 다음 이렇게 페달을 밟으면 공작물이 보기와 같이 고정이 됩니다. 그 다음 이 주축을 회전시켜 보도록 할게요. 주축 회전은 여기 보면 MDI 버튼이 있어요. MDI 버튼을 누르면 프로그램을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프로그램 버튼을 눌러줍니다. 프로그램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명령어를 작성할 수 있는 칸이 나옵니다. 이곳에 G97 S800 M03 M03 그리고 여기에 EOB 버튼이 있어요. EOB 버튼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input 그리고 나서 cycle start를 눌러주면 이렇게 공작물이 회전하게 됩니다. 이제는 1번 바이트를 주축 가까이로 이동을 할 텐데요. 핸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주축이 꺼져요. 당황하지 말고 여기에 보면 주축 CW 버튼이 있습니다. CW 버튼을 누르면 800rpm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죠. 자, 1번 바이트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터렛 버튼이 있어요. 터렛 버튼 누르면 이렇게 회전을 하게 돼요. 자, 1번 바이트로 이렇게 놓고, 그리고 Z 방향으로 빠르게, Z 방향으로 빠르게 이송하도록 하겠습니다.
X 방향을 누르고 마이너스 방향으로 돌리겠습니다. 자, 펄스를 10, X10으로 놓고 비교적 천천히 이송하겠습니다. 자, Z 방향으로 놓을게요. Z 방향으로 놨을 때 좀 간격이 있기 때문에 X100을 놓으면 한 펄스당 0.1mm씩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송을 했어요. 거의 다 가까이 왔죠? 이 상태에서 펄스를 0.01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나서 Z를 터치시켜줘요. 자, Z를 터치시킨 다음에 X 방향으로 위로 올라갑니다. Z 방향으로 0.5mm만 깎을 거예요. Z 방향 놓고 0.5mm, 0.5mm 간단하게 X 한 펄스당 0.1mm를 놓으면 5칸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5칸만 집어넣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나서 펄스를 낮춰주고 X 방향으로 바꿔주고 가공을 합니다. 자, 그 다음 X 플러스 방향으로 쭉 빼주세요. 자, 이때의 기계좌표 값이 우리는 중요하잖아요. 이때의 기계좌표 값 Z 값이 321.720인데요. 이 값을 CNC 선반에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offset 버튼이 있어요. Offset 버튼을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여기 마모와 형상이 있는데요. 여기 형상을 눌러줄게요. 형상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 Z 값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커서를 화살표 버튼 눌러서 내가 원하는 Z 1번 바이트의 Z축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나서 Z 0점을 누를게요. Z 0 하고 모니터 하단에 측정이라고 있습니다. 측정을 누르면 기계좌표값 321.720이 1번 바이트의 Z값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X의 기계좌표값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X 지름을 가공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Z 방향으로 살짝 들어갑니다. Z 방향으로 살짝 들어가서 그 다음에 X 방향으로 터치를 시켜주겠습니다. X 방향으로 터치가 됐어요. 그리고 Z 방향으로 살짝 빼주고 그 다음에 절삭 깊이를 집어넣을게요. 절삭 깊이는 아까와 같이 0.5mm만 집어넣을 거예요. X축을 누르고 그 다음에 펄스 X 100을 누른 다음 5칸만 집어넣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계속 누르고 Z방향 속도를 낮추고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가공할 필요는 없어요. 이 정도만 가공을 하고, 그리고 나서 Z 방향을 좀 더 빠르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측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주축을 정지시켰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공이 됐어요. 근데 조금 덜 가공됐죠? 그래서 0.3mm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CW 눌러주고 X방향 절삭 깊이 0.3mm니까 3칸, 하나, 둘, 3칸, 속도 낮춰주고, 자, 이렇게 해서 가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0.3mm를 집어넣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가공이 된 상태에서 점 쭉 빼줍니다. 뒤로 쭉 빼주고 주축을 정지시키겠습니다. 주축을 정지를 시켰고요. 그리고 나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은 얼마냐면 49.6입니다. 49.6이 됐어요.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커서를 X축에 갖다 놓고 여기에 X 0.
0. 측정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때 기계좌표 값이 이 안으로 쏙 들어가는데 이거는 프로그램 원점이 아니잖아요. 아까 좀 전에 측정한 X 49.6을 이 안으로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X 49.6을 넣고 측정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기존 기계좌표 값에 296.320에 49.6이 더해져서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1번 바이트는 끝났고요. 이제는 3번 바이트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릿 버튼을 눌러 3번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축을 회전시키겠습니다. Z축 방향으로 공구를 근접을 시키고, 자, 근데 X가 너무 내려왔기 때문에 X 방향을 조금 더 올려줄게요. 자, 그럼 Z 방향으로 속도를 낮추고 터치를 시켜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터치가 됐어요. 그러면 커서를 다시 Z축으로 옮기고, Z축으로 옮겨서 Z 0. 측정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Z값을 입력을 했고, 이제 X가 남았죠? 다시 그래서 X 방향으로 커서를 X 방향으로 바이트를 옮겨주고 Z 방향으로 바이트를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터치를 시킬게요. X 방향으로 터치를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터치가 됐어요. 커서를 다시 X축으로 옮기고 X 0. 측정 X 49.6 측정을 눌러주면 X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는 나사바이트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뒷면 가공할 때는 나사바이트로 가공하는 부분이 없잖아요. 그러나 이제 X값은 뒤돌려 물린다고 해서 X값이 변하진 않기 때문에 지금 지름이 가공된 상태에서 나사바이트는 X값만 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릿을 돌려주고 5번 바이트로 바꾸고 Z 방향으로 갑니다. 자, 이 상태에선 부딪히겠죠? 자, 그래서 X 방향으로 올릴게요. X 방향으로 올리고 Z 방향으로 안쪽을 집어넣은 다음에 X만 터치할 거예요. 자, 속도가 빠르죠? 다시 0.1, 0.01로 바꾼 다음, 자, 이렇게 해서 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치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5번 바이트에 X값을 놓고 X 0. 측정 X 49.6 측정을 눌렀습니다. 자, Z값은 뒤돌려 물린 상태에서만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다 끝났어요. 세팅이 다 끝났으니까 주축을 정지시켜주고 원점 복귀 버튼을 눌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포지션을 누르면 더 확실하겠죠? 포지션. 자, 이렇게. 그리고 이쪽, 그리고 Z 방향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원점 복귀가 됐습니다. 자, 보기와 같이 뒷면 가공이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뒷면 가공 세팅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공작물을 밀착해서 고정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는 모든 바이트에 Z값만 세팅하면 돼요. 모든 값에 Z값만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바이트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바이트로 바꿨고 Z 방향으로 핸들을 놓고 Z 방향으로 빠르게 움직입니다. 다음 CW 눌러 주축을 회전시키고 S 방향으로 빠르게 내려온 다음에 Z만 터치할 거예요. 공작물을 돌려 물린다고 해서 X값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접근을 시켜주고 X 내려서 다음 Z를 터치시켜 주겠습니다. 자, Z 속도를 낮춰주고 자, 그리고 나서 X 방향으로 올려줍니다. 절삭 깊이는 아까와 같이 0.5mm만 집어넣을 거예요. Z 방향 놓고 펄스 0.1로 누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넣고 X 방향으로 넣은 다음 속도를 낮추고 가공을 합니다. 됐어요. 그리고 나서 X 방향으로 쭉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좀 더 빠르게 올릴게요. 왜냐하면 길이 측정을 해야 돼요. 길이 측정을 해볼게요. 스탑 버튼을 눌러주고 길이 측정을 합니다. 자, 지금 보니까 97.9예요. 97.9예요. 근데 도면 치수가요 97이거든요. 그럼 0.9mm 더 깎아야 되죠. 그래서 보정값은 지금의 기계좌표 값에다가 0.9mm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Offset 버튼을 누르고 Z값으로 가겠습니다. Z값은 자, Z 0. 측정을 하고 Z 0.9 하고 측정을 누르면 0.9가 여기 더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Z 방향으로 놓고 터렛을 눌러서 자, 3번 바이트로 바꿨습니다. 주축을 회전시켜주고 Z값만 터치할 거예요. 자, X, X, Z. 다시 X 좀 더 내려갈게요. 그 다음 Z. 자, 그 다음에 속도를 낮춰주고, 자, 이렇게 터치가 됐어요. 그 다음에 커서를 3번 Z축으로 옮긴 다음 Z 0. 측정 Z 0.9 측정을 하면 0.9가 더해져서 들어갑니다. 다시 Z 방향으로 빼주고요. 자, 그리고 나서 빠르게 빼주고 안전거리를 확보한 상태에서 공구를 교환하겠습니다. 다시 터치를 누르겠습니다. 자, 됐고요. X로 방향으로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X 방향으로 올리겠습니다. 다음 Z 방향. 나사바이트 꼭지점이 단면과 일치하게 놓으면 돼요. 자, X 방향으로 내립니다. 자, 어느 정도 공작물에 접근을 시켜주고, 그리고 나서 Z 방향을 이용해서, Z축을 이용해서, 자, 삼각형의 꼭지점이 단면과 일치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커서를 3번 바이트 Z축에 놓고 Z0. 측정 Z 0.9 측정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세팅이 다 끝났어요. 그러면 앞면 가공은 시뮬레이션 좀 해볼게요. From이 들어간 상태고 여기에 보면 커스텀 2가 있어요. 커스텀 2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에 먼저 편집을 눌러줘야 되겠네요. 편집을 눌렀어요. 자, 커스텀 2를 누르고 그 다음 형상이 toolpath가 있어요. 시뮬레이션, 다음에 toolpath, 묘화, 그리고 시작을 눌러주면 자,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실제로 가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원점 복귀를 먼저 시키죠. 원점 복귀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점 복귀 플러스, 그 다음 Z 플러스, 오토로 놓고 여기에 사이클 스타트가 있는데 사이클 스타트를 누르기 전에 single block을 눌러주고 처음에 공구가 제대로 진입을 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 누릅니다. 자, 공구는 바뀌었고요. 한 번 더 사이클 스타트를 눌렀습니다. 1800rpm으로 회전합니다. 자, 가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공구가 제대로 진입을 했어요. 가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전하게 진입을 했기 때문에 single block을 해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클 스타트.
자, 마지막 정삭 가공이에요. 정삭 가공이 끝나면 홈 바이트 바꿔지게 되죠? 바뀌게 되면 그때 single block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자, single block 버튼을 누를 준비를 하고요. 자, 정삭이 끝났습니다. 자, single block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홈 바이트로 바뀌었고요. 홈 바이트가 이제 진입을 하게 될 겁니다. 자, 홈 바이트 사이클 스타트. 자, 그리고 나서 사이클 스타트 버튼을 누르기 전에 single block을 해제합니다.
자, 홈 가공이 끝났어요. 자, 그러면 다시 싱글 블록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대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제대로 진입이 된 것을 확인하면 싱글 블록을 해제하고 사이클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나사 가공이 되고 있어요. 자, 가공이 모두 끝났어요. 보시면 이렇게 모두 가공이 다 끝났습니다. 자, 지금까지 HI-TECH200A 화천 CNC선반 세팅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